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에 첫 입술이 감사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매일 아침 눈을 뜨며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회에서 제 몫을 하며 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일을 맡겨줄 수 있을 만큼 인정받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가족들에게 주신 분깃을 충실히 지키며 매 순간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에 집중하게 하시고 분별하는 순간 순종하게 하옵소서. 고난 앞에 기도로 이겨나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된 가족이 오직 감사와 기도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보배로운 가족들이 항상 마음에 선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선한 마음이 선한 생각이 되게 하시고 선한 생각이 선한 말로 선포되게 하시고 선포된 선한 말이 선한 습관이 되게 하시고 선한 습관이 선한 인생을 만들어 선한 열매가 가득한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 없는 곳이 없습니다. 우리 가족이 해야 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게 하시고 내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대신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손으로 도우사 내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열매를 거두는 축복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람을 도구처럼 여기는 일이 없게 하시고 나의 가족을 대하는 마음으로 귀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함께 일하지만 나를 돕는 소중한 사람으로 여기게 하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을 축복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상처, 고난, 슬픔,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호흡기, 혈액질환, 이목구비, 오장육부 질환, 비염, 장염, 부인병, 디스크, 관절염, 천식, 코로나19, 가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